네, 오늘은 삼십 대를 위한 트랜드분재 오 종을 전통 스타일과 감성 스타일로 연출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은님과 제가 같은 식물로 다른 느낌의 어떤 연출을 보여드릴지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아, 오늘 만드는 식물은 저희만 보는 게 아니고 스마트 스토어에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단독의 상품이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판매가 됩니다. 그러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푸르다 분재동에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식물이 이 청짜보예요. 성장이 더디고 작다 보니 많은 분들이 좋아들 하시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 푸르다 스토어에서도 매일 꾸준히 열 개 이상 나가고 있는 식물입니다.
자, 저는 일단은 일 차 완성이 다 된 것 같습니다. 뿌리 뻗음이라고 하는 이 근장 부위가 상당히 굵어서 굉장히 고목 같은 느낌의 형상을 나타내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보시면 좀 안정감이 있어 보이시죠?
네.
예, 근장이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것도 완성이 된 것 같으네요. 두 개를 같이 심은 합식인데 되게 어울림이 좋아서 한 나무라 그래도 뭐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네. 네.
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첫 작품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다음 식물 만나볼까요?
다음 식물은 장수매입니다.
장수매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이 장수매 일단 잎이 작기 때문에 빨리 안 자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계속 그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특히 겨울 시즌에 꽃을 또 빨갛게 피워주기 때문에 더 멋진 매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봄에는 또 새순이 되게 작은 형태로 좀 많이 자라기 때문에 그 사시사철 감상할 수 있는 나무다.
네. 전통 분재랑 어, 감성 분재를 보면 전통 분재는 약간 집에서 포인트로 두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을 선택하면 좋으실 것 같고, 제가 추구하는 감성 분재는 어, 어느 공간에 두었을 때 튀지 않고 그 공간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분재를 연출하고 싶은 마음으로 연출을 많이 하는데요. 그거는 개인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 저는 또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한번 전체적인 밸런스가 이제 부등변 삼각형으로 기본적인 그 형태는 잘 갖춘 것 같아요. 음. 또 이런 느낌으로 키우시면은 감상 가치가 있고 즐길 수 있는 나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소품도 아니고 큰 나무도 아니고 한 손에 딱 들어가는 그 사이즈가 요즘 가장 인기가 있는 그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 상품에서 재미있는 게 있는데요. 스토어에서 업데이트 돼 있는 상품들을 보면 보통은 가지 정리를 많이 해서 어, 판매를 하는데 이건 좀 재미있게 어, 다루고자 가지 정리를 많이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보내드릴 때 나만의 식물을 한번 나만의 분재를 연출해보는 것도 재밌겠다 해서 택배 상품에서는 어, 이렇게 식재되어 있는 나무와 산호석, 그 다음에 이끼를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래서 이번 작품 장수매 편 다 완성을 해서 마무리가 되었네요.
다음 식물은 바로 석화입니다.
네, 네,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 자체만으로도 만지지 않았을 때는 귀엽고 예쁜 수형이어서 일반인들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 조금만 잎을 다듬으면 이렇게 충분히 멋있어질 수 있는 식물이라서 저희 푸르다에 많이 방문하셔서 구매를 해가세요.
이 석화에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약간 그 잎의 느낌이 그 화석 같다는, 굳어있는 그런 석화라는 이름이 거기서 이제 유래됐고, 짜보와 같이 그 편백나무 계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반인들도 키우시기에도 용이하고 좀 인기도 있는 수종이라서 조금 더 인기가 있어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그렇죠. 어. 음. 네, 요즘
옆에서 보셔도 어, 이 앞면이 육, 뒷면이 사 정도의 비율로 나무를 식재를 하시면은 상당히 좀 편안하고 보기 좋은 느낌이 됩니다. 정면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안정적인 모습의 나무 배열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완성이 되셨나요?
네.
자, 이번에는 좀 테크닉을 발휘하셨네요.
네.
풍파에 어떤 나무는 죽고 어떤 나무는 좀 힘들게 살아가는 그런 느낌을 잘 표현하신 게 굉장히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다음 나무는 이번 작품은 기러기 산초입니다.
네.
같이 한번 또 작업 시작해 볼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러기가 날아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그래서 원래 기러기 산초라는 이름이 정식 명칭이고요. 그거를 줄여서 그냥 기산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나이를 먹으면은 꽃도 핍니다.
기산초.
꽃이 흰색으로 피는데 되게 그 다소곳하게 피고 향기도 있어서 너무 멋진 그런 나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자, 이번에는 그 밑으로 떨어지는 현해 수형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현해 수형이라 자세가 조금 불안정해서 일단 올려놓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기산초를 보니까 여기 줄기가 하나가 여기가 어 이렇게 상처가 나서 이렇게 부러졌었나 봐요. 근데 지금 보면 이게 아물어서 잘 이어져 있거든요. 혹시 이걸 택배를 받으시다가 여기가 끊어졌다고 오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이거는 이제 성장에는 그래도 잘 자라고 있기 때문에 문제 없다는 거 어, 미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현해 수형으로 완성이 좀 됐는데요. 제가 일부러 이제 그 뒤쪽에 이런 식으로 이제 돌을 딱 심어 놓음으로써 돌 틈에서 자라는 듯한 그런 느낌, 뜨문뜨문 있는 게 이 고태미와 그 느낌을 지금 자아내는 그런 중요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저는 기러기가 위, 하늘 위로 날아가는 느낌을 한번 연출해 보았습니다.
어, 보니까
그리고 세 가지를 방향성을 약간 위아래로 느낌을 줘서 약간 원근감의 거리감을 줬어요.
예, 멀리서 봤을 땐 되게 그 약간 입체감도 있고 꽉 찬 느낌?
네. 네.
그런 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대망의 마지막 식물은 실남천입니다.
예, 실남천입니다. 실남천이 단풍이 너무 이쁘게 들었네요. 원래 실남천이 그 성장기에는 푸릇, 푸릇푸릇한 그 느낌도 되게 감성적이라 예쁜데, 겨울에 이렇게 또 붉은색의 단풍이 드니까 좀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 차적으로 한번 올렸었는데 어, 그 기간에 금방 솔드 아웃이 돼가지고 다시 올렸던 식물이에요.
남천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지금 좋은 의미가 많습니다. 집들이 선물로도 많이 하고요.
네.
지금 행운을 갖다 준다라는 꽃말이 있듯이 선물용으로도 되게 많이 나가고요.
네. 그래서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폭죽을 터트린다는 느낌이 있어서 약간 대박의 느낌이 있어요. 개업 선물이나 어, 사업 번창의 의미로 선물로도 많이들 나가는 식물이라고 한, 합니다.
네, 맞습니다.
초록색과 빨간색의 보색이 눈에 더 확 튀어서 또 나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이제 봄이 되면은 이 잎들이 이 화분의 색감하고 비슷한 느낌으로 초록색이나 푸른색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때 매칭도 또 볼만하고요.
네, 그렇죠. 어, 저는 컬러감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이제 빨간색 화산석을
예, 예, 예. 아, 붉은색의 화산석, 열정적인 실남천의 붉은색과 이 화산석의 매칭, 나무가 좀 돋보이면서 그 지금 돌이 메인이 아니고 보조기 때문에 전체적인 그 밸런스를 맞추는 중요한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더 돋보이네요, 확실히. 네. 오늘 이렇게 트랜드분재 오 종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저는 이 작품이 네, 굉장히 눈에 들어오는데요.
어, 그게 마음에 드세요?
어, 달빛 사이로 기러기 떼가 지나가고 있는 모습을 연상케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만든 열정 작품은 스마트 스토어에 바로 업데이트가 되니까 동일품 배송이니까 빠른 픽 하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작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 금요일 세 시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